싱가포르의 관광지역 Top five. 오 위 클락키. 유럽식 건축 양식의 마을로 다양한 레스토랑과 바, 상점, 미술관, 호텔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. 사 위 센토사 섬. 싱가포르 북부 해안에 위치한 작은 섬으로 다양한 해변과 관광명소, 골프장, 놀이공원 등이 있습니다. 삼 위 유니버설 스튜디오 싱가포르. 테마파크로 인기 있는 영화와 티비쇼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많은 라이드와 어트랙션을 제공합니다. 이 위 가든 바이 더 베이. 대형 실내 정원과 실외 정원으로 구성된 공원으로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명소 중 하나입니다. 일 위 마리나 베이 샌즈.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호텔로 마리나 베이에서 수영장을, 스카이파크에서 파노라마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싱가포르의 선호 음식 Top five. 오 위 락샤. 쌀국수나 라면처럼 끓인 국물에 새우, 조개, 라면 등이 들어가며 매콤하고 짭짤한 맛이 일품입니다. 사 위 차르쿠에이티오. 두부와 식빵가루, 쌀가루, 물 등을 반죽하여 만든 끓는 물에 삶은 뒤 볶은 요리로 매운맛이 일품입니다. 삼 위 하이난 치킨 라이스. 닭고기와 쌀, 다양한 양념으로 만든 요리로 싱가포르에서 인기 있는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입니다. 이 위 카야 토스트. 카야잼과 버터를 바른 식빵에 구운 것으로 싱가포르에서 아침 식사로 즐겨 먹습니다. 일 위 차이니즈 로티. 인도네시아에서 유래한 바삭한 바게트 빵으로 남동아시아 지역에서 인기가 있습니다. 싱가포르의 쇼핑 spot Top five. 오 위 차이나타운 컴플렉스. 중국 문화가 가득한 지역으로 중국 전통 문구, 과자, 음식 등을 살 수 있습니다. 사 위 크라운 프라자. 전통적인 시장 분위기의 쇼핑거리로 싱가포르의 대표적인 전통 과자 및 기념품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삼 위 레이크 가든즈. 대형 실내 정원과 실외 정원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식물과 조명이 만들어내는 아름다운 경관이 인기가 있습니다. 이 위 마린베이 샌즈. 대형 쇼핑몰, 호텔, 레스토랑, 영화관 등이 있는 복합 문화 공간입니다. 일 위 오차드로드. 유명한 쇼핑거리로 상점과 백화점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. 싱가포르의 랜드마크 Top five. 오 위 풀러턴 호텔. 역사적인 유적지 중 하나로 영국 식민지 시절에 건축된 건물입니다. 사 위 세인트 앤드류 대성당. 싱가포르에서 가장 유명한 대성당 중 하나입니다. 삼 위 빅와일. 대형 관람차로 싱가포르 시내 전망을 볼 수 있는 건물입니다. 이 위 슈퍼트리 그로브. 세계적인 호텔과 카지노, 무대 예술관 등이 있는 랜드마크 건물입니다.
일 위. 마리나 베이 샌즈. 세계적인 호텔과 카지노, 무대 예술관 등이 있는 랜드마크 건물입니다. 싱가포르의 자연경관 Top five. 오 위. 이스트 코스트 파크. 싱가포르에서 가장 큰 공원으로 해변과 바다를 배경으로 자전거 타기, 바비큐 등이 인기 있는 장소입니다. 사 위. 맥리치 자연보호구역. 정글 트레킹 코스와 자연을 즐길 수 있는 공원입니다. 삼 위. 부킷 티마 자연보호지역. 싱가포르에서 가장 높은 산인 부킷 티마의 자연보호구역으로 하이킹과 트레킹이 가능합니다. 이 위. 싱가포르 동물원. 인접한 리버 사파리 공원과 나이트 사파리를 합쳐 동남아시아 최대 동물원으로 유명합니다. 일 위. 센토사 섬. 해변, 유원지, 리조트 등이 위치한 관광지로 가족여행이나 데이트 코스로 인기가 높습니다.